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저를 찾아주신 고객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저희 매매단지는 수원역 바로 뒤에 직선거리로 십 분 거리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보시는 건물 십 층 건물입니다. 그리고 중고차 종합 쇼핑몰입니다. 만 오천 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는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 바로 SKV1 매매단지입니다. 만 오천 대 십 층 건물입니다. 백화점식 쇼핑몰, 중고차밖에 없는 중고차 전용 쇼핑몰. 그 중에서도 오늘도 가져온 차는 참 생활에 필요한 차, 사업하신 분들에게 꼭 필요한 차, 정말 좋은 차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삼 점 오 톤 윙바디입니다. 현대에서 나온 e-마이티, 이마이티의 윙바디 삼 점 오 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뒤에는 파워게이트, 리프트까지 있는 윙바디에 리프트까지 있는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한 삼십일만 킬로. 화물차에서 삼십일만 킬로는 아무것도 아니죠. 육십만 킬로, 칠십만 킬로, 백만 킬로 메다가 꺾어진 곳도 있습니다. 그래도 화물차는 보링해서 잘 타고 다닙니다. 삼십만 킬로면 이제 막 이게 애기, 애기로 보면, 사람으로 보면 이제 막 애기 수준이죠. 승용차가 삼십만이다 그러면 많다 그러는데 화물차에서 삼십만이면 이제 막 길들이기 시작했다, 걸음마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 점 오 톤 윙바디입니다. 윙바디의 파워게이트 흰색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이 차의 판매 가격 궁금하시죠? 영상 끝부분에 나올 테니까요. 우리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e-마이티 삼 점 오 톤, 삼 점 오 톤이다 그러면 앞뒤 바퀴가 다 크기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오 톤보다 좀 폭이 좀 크죠. 그리고 길이도 깁니다. 이 차는 윙바디입니다. 보신 것처럼 앞에 한 사람이 탔던 차, 한 사람이 탔던 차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구리스도 작업장 해놓고 제때제때 엔진오일도 교환했고, 엔진오일은 보통, 어, 일반 차 승용차는 오천 킬로미터지만 이런 차들은 보통 십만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마다 갑니다. 만 킬로미터씩 그건 아닙니다. 그건 십만 킬로미터 정도씩 가는 거고요. 타임벨트는 벨트, 체인 또 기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천십사 년에 삼십일만 킬로미터의 일반 캡입니다. 슈퍼캡이 아닌 일반 캡, 바로 삼 점 오 톤 윙바디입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깨끗하죠? 탑 보시더라도 또 탑을 보고 앞에 탑을 보고 뒤에 윙바디를 보더라도 심하게 오염되거나 훼손되거나 망가지거나 찌그러지거나 그런 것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래서 뭘 스티커를 뗐다는 흔적도 없고 뭘 글씨를 뗐다는 흔적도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윙바디입니다. 보시는 것대로입니다. 앞뒤 타이어 깨끗하고요. 이렇게 넓고 깨끗합니다. 물론 윙바디는 전동입니다. 보통 일 톤 윙바디는 수동도 있죠. 그래서 손으로 열고 줄로 잠겨 당기는 것이 있지만, 어, 전동도 있지만 이 점 오 톤부터는 다 전동입니다. 손으로 할 수가 없죠. 워낙 크고 무거워서. 보신 것처럼 바람막이도 있죠. 바람막이. 네, 바람막이도 있고요. 깨끗합니다. 흰색입니다. e-마이티.
뒷모습 보인다. 후측면 보시겠습니다. 보이시죠? 파워게이트 다 구조 변경이 되어 있는 겁니다. 알루미늄 파워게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철판이 아니라 알루미늄이라서 가볍고 튼튼합니다. 차의 무게도 줄여주고요. 이것도 다 뒤에 보시면 뒷바퀴 보시면 여기에 박스 보이죠? 여기에 다 전동 스위치가 다 있고요. 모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좌측면입니다. 운전석 쪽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네, 전동 파워게이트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역시 탑도 깨끗합니다. 옆모습 보시겠습니다. 보신 것입니다. 슈퍼캡이 아닌 일반 캡이죠. 그리고 지금 길이를 보시면 이 탑, 탑만 얘기합니다. 앞에 운전석 탑 말고 이 화물칸 탑이 길이가 오 미터입니다. 오 미터. 그리고 폭은 이 미터 이십, 높이는 이 미터, 이 미터에 이 미터에 십 길이고 이 길이는 오 미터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보신 것입니다. 네, 열었습니다. 이제 윙바디 열었죠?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바닥 깨끗하죠? 오 미터짜리입니다. 이렇게 넓고 깨끗합니다. 이제 다 열었습니다. 리프트도 내려놓고 윙바디 다 열었습니다. 이렇게 넓고 깨끗합니다. 다시금 얘기하지만 길이는 오 미터, 폭은 이 점 이 미터, 높이는 이 미터짜리 윙바디입니다. 그리고 파워게이트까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심하게 오염되거나 훼손된 것도 없습니다. 바로 이쪽에서 봐도 저쪽에서 봐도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천정도 날개도 보시면 깨끗하죠. 이쪽 바닥 적재함도 깨끗합니다. 계속해서 바닥도 철판으로 되어 있죠. 철판. 이게 바로 오 미터입니다. 길이가 오 미터. 아주 좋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모습 보더라도 역시 깨끗하고 깔끔하고 흰색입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나옵니다. 옆모습 다시금 계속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네, 보신 것처럼. 그리고 아까 파워게이트는 이렇게 리프트 전동을 해서 위아래로 내리고 닫히고 여는 기능 전동이라는 거 보고 계시는 거고요. 실내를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천정 시트 깨끗하죠. 원래 이거 나올 때부터 직물이 시트입니다. 가죽 시트가 아닌 직물 시트고요. 정말 깨끗합니다. 천정, 바닥, 시트 정말 사용감도 그렇게 많지 않고 깨끗합니다. 계기판 보겠습니다. 삼십일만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삼십일만 킬로미터의 실주행거리, 정말 주행거리, 주행거리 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대시보드 위에도 깨끗하고 대시보드 앞에 유리에 보시면 하이패스 단말기 보이시죠? 네, 하이패스 카드 바로 꽂으면 됩니다. 변속기 깨끗하고 변속도 잘 됩니다. 디스크 산발이 좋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도 작동 잘 되고 조수석 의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고 대시보드도 깔끔합니다. 조수석 쪽에서 봤을 때입니다. 이렇게 넓고 깨끗하죠. 바닥도 깨끗하고 자키가 안에 있요. 자키, 자키까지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타이어 보겠습니다. 노즈부죠. 이건 다 노즈부입니다. 앞뒤 타이어 크기 똑같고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손톱을 눌러보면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갈 정도 새 것입니다. 앞뒤 네 개 정말 새 것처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앞뒤 타이어, 앞뒤 두 개, 뒤에 총 네 개. 아주 상태가 좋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성능을 보겠습니다. 성능입니다. 사고 없죠? 깨끗하죠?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을 마쳤습니다. 삼 점 오 톤이기 때문에 이제 이 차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엔진 미션 보, 그 주행거리 그리고, 어, 미시, 뭐, 미세 누유 같은 보증은 안 됩니다. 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승용차나 승용차 승합차 등 이 화물차 이 점 오 톤 이상부터서는 이제 그런 성능 보험이 아예 없습니다. 그것은 유념하시기, 기억을 기억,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간에 실매물이고 사고 유무는 정확합니다. 주행거리도 정확하고요. 확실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성능에서 그런 것은 보증해 줍니다. 주행거리, 사고 유무는 보증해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시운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시운전 마음껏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또한 비대면 거래도 가능합니다. 우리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제가 직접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삼 점 오 톤 윙바디. 그렇다면 이 차의 결제 방법, 그리고 어떤 걸 준비해야 되고 뭘 준비해야 될지, 특히 삼 점 오 톤이기 때문에 일반 화물보다는 한 가지가 더 추가되죠. 바로 차고지 증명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차고지 증명이 필요합니다. 방-, 차고지가 없다 그러면 제가 대행을 해드리는데 수수료가 됩니다. 그것은 다 추후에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차 잘 보셨죠? 이 차의 결제 방법부터 먼저 안내를 해드릴 건데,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합니다. 현금, 카드, 할부 금액은 똑같습니다. 차값은 똑같지만 결제 방법은 우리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오 년에 육십 개월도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이랄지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또한 카드로 결제하신다 그러면 카드는 별도의 수수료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카드는 무이자 할부는 없습니다. 중고차 특성상 카드 회사에서 무이자 할부는 아직까지는 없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요. 카드, 할부, 현금 금액은 똑같습니다. 단지 고객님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혜택이 있다는 것이고요. 또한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력을 맡았기 때문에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모든 중고차는 똑같습니다. 한 달 또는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미세누유, 그리고 주행거리, 사고 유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증되고 무상 수리가 됩니다. 확실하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서류 가능합니다. 등록증, 성능점검표 확실하게 보내드리고, 원하시면 이 사진을 볼 수 있도록 링크로도 연결해 드려서 다시금 핸드폰으로 또 이렇게 컴퓨터로 사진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차는 결제할 때 세 가지 비용이 됩니다. 첫 번째 차값, 두 번째 이전비, 세 번째 보험료, 이 세 가지가 됩니다. 차값, 이전료, 보험료 모든 것은 다 현금 영수증 처리 또는 세금 계산서, 고객님의 요청이 없다 하더라도 의무적으로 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 발행됩니다. 차값에 의해서 이전비는 결정되기 때문에 실거래로 이전비 됩니다. 이전비는 다섯 가지 항목이 있는데 그건 추후에 말씀드릴 거고, 어쨌든 차값, 이전비, 보험료 세 가지가 들어간다는 것이고요. 모두 다 카드 결제, 현금 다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당일 결제 또 가능하지만 당일 계약만 하고 며칠 있다가 또 나머지 잔금 치르면서 보험가입 할 수가 있습니다. 차가 출고될 때는 꼭 차값, 이전비, 보험료 세 가지가 다 해결됐을 때만 차가 출고된다는 것. 물론 경우에 따라서 출장 판매 같은 경우는 미리 어느 정도 계약금을 본, 건 다음에 직접 차를 가져가서 보시고 그 자리에서 마무리하면은 차는 바로 인수인계하고 이렇게 온다는 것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정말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많은 차를 팔기보다는 단 한 대 차라도 우리 고객님에게 맞는 차, 실속 있는 차, 그리고 판매자가 자신 있는 차, 좋은 차만 골라서 소개시켜드립니다. 많은 차보다 단 한 분의 고객을 소중히 여기는 중고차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차에 말고도 다른 거 여러 가지 궁금하다, 비교 견적도 가능합니다. 동일차, 동급차, 또한 가성비 이런 것들 다 원하시면 사진을 보내드려서 비교 견적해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매장은 수원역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수원역 뒤에 직선거리로 십 분 거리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언제든지 방문 전에 꼭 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미리 매너 있게 사전 예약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차의 실매물 잘 보셨습니다. 꼭 우리 고객님 궁금한 것은 언제든지 문자, 전화 환영합니다. 바로바로 응대해드리는 확실한 서비스를 해드릴 겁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정말 좋은 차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바로 이마이티를 보셨습니다. 현대 e-마이티 삼 점 오 톤 일반 캡입니다. 윙바디 파워게이트 있는 차, 이천십사 년 팔월에 등록한 삼십일만 킬로미터 수동의 흰색 전동 윙바디, 전동 리프트, 그리고 관리가 잘 되는 차, 탑 화물칸 오 미터, 폭 이 미터 이십, 높이 이 미터에 완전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 이 차의 판매 가격을 이제 알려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